악마 선지가 이거 재현을 해볼게요. 잠깐 같이 옆에 붙어볼게요. 우리 극장식처럼. 자, 길구는 예, 예, 예.
아, 제가 그럼 이제 선지를 하다가 하려다가 이제 악마 선지가 튀어나오시는 그걸 해주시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한번 direction 해볼게요.
네, 제가 네 보고 있다가 네, 저는 선지입니다.
자, 영화를 보고 있어요. 자, 자, 레디. 딱 했어요. 네. 자, 선지가 아, 제가 이제 악마 선지의 마음을 대변해 볼게요.
선지가 네.
오늘 그럼 빨리 오늘의 주인공 임윤아, 안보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나오세요. 네, 우리 간단히 인사 말씀 올리고 아, 앉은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인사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정선지 역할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구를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네, 이제 앉으시죠. 네, 앉으세요.
아, 감독님이 엠씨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어.
앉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해볼까요? 본격적으로? 네. 어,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파이팅!
자, 임윤아, 안보현 씨에게 일단은 간단한 공통 질문 후에 여러분의 질문을 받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자, 악마가 이사왔다 이제 홍보 레이스가 시작인데요. 하루에도 몇 번씩 이제 리뷰나 팬들의 어떤 글들을 읽어보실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리뷰나 글 이런 것들이 있으셨는지.
어, 저는 어, 보고 나서 이제 눈물을 흘렸다, 울컥했다, 여운이 굉장히 길게 남는 영화다 라는 글을 써주신 게 가장, 어, 마음에 남았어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안보현 씨는?
어떻게 대답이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저는 너무 좋아서.
아, 예.
네.
<laughs>
저는 어, 영화를 보신 분들이 남기신 거겠죠? 어, 한 가정에 일 길구씩 지급, 뭐 그 말이 맞나? 뭐, 예, 예, 약간 길구가 한 명씩 있었으면 좋겠다.
보급 약간 이런 느낌. 네.
이런, 예, 시급하다.
시급하다.
어, 보호를 해주는 길구 같은 존재가 필요하다. 그 댓글을 보면서 어, 케어를 잘했구나.
어,
아, 뭐 그런 생각도 들었고, 예, 그랬어요.
음, 네, 그렇군요.
감독님은 있으신가요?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당황하셨나요, 지금?
아, 오늘 이런 저런 표정이 자주 나올
<laughs>
어, 네,
거니까. 예.
아.
저는 일단은 뭐, 어, 이상근 감독 잘하는 거 했다.
음.
뭐 거기서 이상근 감독의 어떤 그런 영화 같은 느낌이었다가 되게 마음에 와닿고요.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질문은 사실 뭐 여러분들도 어 각자 이제 질문하시면서 이제 죄송해요.
네.
근데 제가 진짜 이런 거 처음이라 좀 어설픕니다. 그 예.
아닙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근데 질문을 받으면서 한번 우리가 재밌는 시간을 한번 가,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해주세요. 자, 손을 들면 저희가 관객분들을 모셔서 어, 질문을 들어볼게요. 일단 어, 안보현 씨부터 한 분을 먼저 예, 골라주세요.
네. 어, 저 앞에 이렇게 손을 번쩍 들고 계신데 여기 질문을 한번.
네, 맨 앞줄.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영화 진짜 잘 봤고요. 엑시트도 잘 봤습니다. 네. 제 질문은요. 그 선지가 엄마 제삿날 그 안 변한 거잖아요. 결국에 영화관에서 손 잡을 때는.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그 두 시가 넘었는데 안 변한 건지 궁금해요. 오늘 두 번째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궁금하고 하나 더 있는데 그 이 영화의 그 엑시트에 Easter egg가 있다는 말이 돌고 있어가지고 저는 잘 못 찾겠더라고요. 혹시 그것도 알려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거 제가 빨리 말씀드리면 일단 그날은 어, 선지 어머님의 제삿날이었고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선지가 이제 심정적으로 여러 복잡한 생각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영화 다 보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악마 선지 같은 경우는 어, 그날만큼은 선지의 어떤 마음을 헤아려 주고 싶어서 조금 더 좀 늦게 등장해야겠다, 혹은 좀 내버려 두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극장에 가기 전까지 저는 이 친구는 선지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엔딩 에필로그 쪽에 보시면 손을 올릴까 말까 하는 선지의 어떤 복잡한 심경을 보다 못한 악마 선지가, 이거 재현을 해볼게요. 잠깐 같이 옆에 붙어볼게요. 우리 극장신처럼. 자, 길구는 예, 예, 예.
아, 제가 그럼 이제 선지를 하다가 하려다가 이제 악마 선지가 튀어나오시는 그걸 해주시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한번 디렉션 해볼게요.
네.
자, 영화를 보고 있어요.
제가 네. 보고 있다가 네, 저는 선지입니다.
자, 자, 레디. 딱 했어요. 네. 자, 선지가, 제가 이제 악마 선지의 마음을 대변해 볼게요.
선지가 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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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으라고. 에이. 이러다가 에이, 뿅 <laughs> 들어와서 훅 잡았다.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이렇게 됐더니 선지는 그날의 기억은 이제 잊지 못하고, 어, 못, 못 이어가고 다음날 깼더니 집에 있는 거죠. 그랬더니 어젯밤 일이 꿈이었나? 라는 생각에 바닷가에서 오빠 우리 같이 영화관 간 적 있나요? 라는 말을 하게 돼요. 그 이후에 계속 그 뚜렷했던 기억을 가지고 프랑스 유학도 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면서 꿈이었던 뭐든 그 뚜렷했던 기억을 이 다음엔 나는 절대, 어, 조금만 더 용기를 내보겠다라는 식으로 마무리를 하게 된다라는 게 제 설정이었어요. 네. 그리고 엑시트의 어떤 Easter egg라면은 Easter egg라고 하기에는 제가 작명을 이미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암길동이라든지 그리고 용남의 아버지 장수의 이름을 그대로 썼고요. 어, 제가 발견한 건 사실 딱 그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엑시트의 세계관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주로 저는 이제 어쨌든 제가 작명해 놓은 그 지명이나 어떤 인물은 그대로 쓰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딱 그 정도로 한 것 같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에 어, 어, 다음 질문 우리 여러분을 임윤아 배우가 한번 어, 모셔볼게요.
네. 어, 저는 좀 멀지만 저기 끝에 남성분.
네, 저기 끝에
네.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저분 맞나요?
네.
네, 네. 여기 끝에서 네 번째 분, 네, 사이드 up.
일어서 주시면, 네, 일어서 주시면, 네, 맞으시죠? 맞죠?
네, 큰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해도 들릴 것 같아요.
그냥 말하시면 괜찮아. 네, 마이크 나옵니다.
네.
혹시 그 영화 이름이 원래 두 시의 데이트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바뀐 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이것도 빨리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은 <laughs> 너무 약간 감성적이지 않았나 제목이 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검색이 좀 쉽지 않았어요. 어, 라디오 두 시의 데이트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두 시의 데이트 하면 약간 라디오 어떤 상황에서 벌어지는 드라마 같잖아요. 어, 그랬기도 했고, 악마가 이사왔다라는 것이 어쨌든 지금 어쨌든 트렌드에 맞게 조금 더 명확하게 갈 수 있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두 시의 데이트에서는 악마라는 걸 완전히 감췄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뭔가 더 뭔가 셀링 포인트가 더 좋을 수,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예, 악마가 이사왔다. 이사라는 게 사실은 어디서 어딘가를 이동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사실 사람의 마음과 마음의 이동을 뜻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저는 제목에서 어쨌든 내러티브를 담는 걸 좋아하는데 악마가 누군가의 마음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뭐 어쨌든 제 의미를 좀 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질문이 답이 되셨을까요? 되셨어야 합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모셔볼게요. 그러면은 어, 자, 그럼 뭐 들고 계신 분. 안보현 적당히, 아, 사랑해.
적당히.
아, 자, 자, 앞으로, 자, 앞으로, 자, 앞으로, 죄송해요.
안보현 적당히, 적당히,
아니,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어, 안보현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요. 이번에 스크린 찍으신 게 다섯 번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작품을 제안 받았을 때 어떤 점, 어떤 포인트에 딱 매력을 느껴서 이 작품을 선택을 했는지랑 그다음에 이 영화를 촬영하시면서 감정적으로, <laughs> 감성적으로 좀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어느 장면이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어, 잘 들리나요? 네. 어, 일단 다섯 번째 스크린이긴 한데 사실 저는 어, 이 악마가 이사 왔다가 저의 첫 데뷔작 같은 느낌이고요. 상업 영화로서 굉장히 좀 롤이 있었고 부담감도 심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어, 첫 영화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두 번째 질문에는 사실 음, 어, 인터뷰에서도 말을 한 적이 있긴 한데요. 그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문양이가 이제 장독대에 제가 주문을 세 번 외칠 때 사실 첫 번째 테이크에 제가 오열을 했어요. 제가 문양이의 감정을 조금 그때 영화가 거의 끝날 쯤이었는데 감독님도 굉장히 당황하시고 저도 어, 문양이 이름을 외치면서 하는데 그렇게 울어본 적이 있나 부끄러울 정도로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리고 감독님이 컷을 안 하셔서 끝까지 그 세 번을 외치면서 문양아 고생했다라는 씬을 찍었었는데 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드라, 영화를 찍으면서 감정이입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사실 좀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기도 한데 그때만큼은 굉장히 좀 지금도 기억에 많이 남고 그때 그랬었지 하면서 영화를 저도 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제가 현장에 있었잖아요. 그 안보현 배우가 첫 테이크에서 문양에 명한다 하면서 갑자기 울컥하는 거예요. 그래서 으, 막 이러면서 뭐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아야 막 이러면서 막 우는데 어, 이 양반이 갑자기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심취해갖고 막 감정을 쏟아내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저는 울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씬이었는데 왜 그랬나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가 그간의 여정에 어떤 속에 있던 쌓여있던 그런 감정들을 그때 토해냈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 후에 차분하게 마음을 단정하고 이 씬에서 필요한 감정의 절제를 보여줬는데 그때 한번 울었던 게 사실은 그 뒤에 잔감정이 저는 되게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끝남의 어떤 기쁨의 표현은 아니었을 것 같고 그냥 이 친구가 길구라는 친구가 이 여정에서 어떤 문양에 대한 생각이 이 어떻게 바깥의 어떤 배우의 감정으로 표현됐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자, 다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어, 임윤아 배우에 대한 질문 혹은 저에 대한 질문 이런 식으로 받고 다음에 또 안보현 배우의 질문 이런 식으로 좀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 예. 이번엔 이쪽으로 좀 질문해 주실 분 한번 손 들어볼게요. 임윤아 배우 한번 골라주세요.
여기 여성분. 네.
가운데 세, 세 번째 줄에 어, 어디 어디?
어, 여기 이쪽에 검은 옷 입으신.
네.
네, 여기 여기 바로 밑에 계십니다.
아, 예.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우선 그 선지가 그 문양이에서 선지로 돌아올 때 이렇게 표정을 엄청 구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구기게 된 이유랑 그리고 윤아님이 이제 여자, 여자 배우이시다 보니까 사실 이전에도 망가지는 캐릭터를 많이 했었지만 이번에 좀 많이 <laughs> 망가졌잖아요. 파, 흙도 파먹고. 그래서 그런 거 하시면서 사실 연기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뭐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선 이 다시 돌아오고 또 뭐 그러는 과정 속에서 감독님의 설정 자체가 또 그런 표정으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주는 그런 설정도 있으시기도 했고, 또 그게 어, 처음에는 좀, 아, 쑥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어, 그보다 더 표현이 잘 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는 온전히 그냥 뭐 모르겠어요. 보시는 분들은 또 워낙에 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면을 봐주셨기 때문에 또 생각하시는 모습이 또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온전히 그거는 이제 선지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악마 선지에 그만큼 푹 빠져서 그냥 정말 그런 거에 좀 의식 안 하고 좀 쑥스러워하지 않고 그걸 표현하는 데에 좀 집중하면서 정말 즐겁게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 모습도 굉장히 선지로서 또 사랑스러운 면으로 잘 몰입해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컸습니다. 네.
네, 제가 또 부연 설명 살짝 해드리면요. 저도 조금 놀랄 정도로 막 그 사용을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그 악마 선지가 그 다시 잠으로 빠져들 때 그 표정을 처음 봤거든요. 저는 그 전에 어떤 연습도 보여주시지도 않았어요. 갑자기 화면에서 막 킥, 막, 막 이러시는데,
아니, 근데 감독님이 좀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는 저는 아니었어요. 네.
<laughs> 저 감독님을 좀 따라한 게 있었거든요.
갑자기, 갑자기 본인이 끽, 막 이러니까 오, 이렇게까지 해주신다고?
네. 아.
약간 이런 느-, 느낌이 있었어요, 사실.
이렇게 해준다고?
네. 네, 네, 네. 해주신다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아, 정말 고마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어, 그 다음에는 어, 다시 다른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일-, 지금은 이제 안보현 배우 혹은 공통된 영화에 관한 질문 하실 분? 네, 이번에는 제가 한번 모셔볼게요. 맨 뒤에 <laughs> 저기 뭐 꽃다발 같은 거 흔드시는 분?
감독님 잘하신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엑시트도 그렇고 이번 영화도 엄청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너무 잘 봤는데 그 엑시트에 이어서 이번 영화에서도 임윤아 배우님과 함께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안보현 배우 질문을 좀.
아, 제 질문을 하는 거였어요?
네네.
어, 영화 공동 질문인 줄 알았어요.
그거와 네, 아닙니다.
그죠?
네. 그, 네, 하겠습니다.
답변해 주세요.
그 일단은 그냥 저는 임윤아 배우랑 하고 싶었어요. 그냥. 네. 그러니까 뭐, 뭐 대장금이란 드라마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좀 많이 어리시잖아요. 그 모르시잖아요. 근데 그 명대사 중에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 했다 이런 것처럼 어, 악마 선지, 선지라는 그 이 구 두시의 데이트 악마가 이사했다의 어떤 선지 캐릭터는 어, 저는 상상을 하면서 그 등장인물을 머릿속에서 이제 등장시켜서 글을 쓰는 타입인데 임윤아 배우가 그냥 들어와 있었어요, 머리에. 그래서 그거대로 썼고요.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별다른 뭐 관계성이 어떠니, 이 배우가 어떻게 좋니 그런 이유는 없고 그냥 임윤아 배우랑 해야 된다라는 머리가 딱 들어있었습니다. 설정값이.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자, 우리 또, 어, 안보현 배우에 대한 질문 궁금하신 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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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laughs> 부럽죠? <laughs> 비즈니스 관계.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입니다. 네. 자, 임윤아, 저 안보현이 궁금하다. 길구가 궁금하다.